안녕하세요. 화초맘 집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요거 제가 앞 영상에 꽃 핀 거를 보여드렸죠. 요거 이제 꽃이 지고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요. 제가 겨울에 분갈이를 많이 했는데 온도를 잘 맞추어 주고요. 15도 이상 계속 되게 하고요. 햇볕 있는 창가에 이렇게 두면 얘들이 이제 적응을 잘 한답니다. 분갈이 할게요. 요 화분이 집에 있어서 또 여기다가 심어 주려고요. 요거를 이제 심어 줄 겁니다. 굉장히 싱싱해서 마음에 들어요. 여기다가 이제 깔망을 깔아줍니다. 여기 철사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여기 화분 저기 구멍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고정해주면 깔망이 움직이지도 않고 좋아요. 이렇게 철사로 꽉 눌러주면 좋답니다. 이렇게. 요거는 이제 인두로 구멍을 다 뚫었어요. 통기성 좋게 하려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스티로폴을 이렇게 옆으로 끼워주면 됩니다. 그래야 안 움직이죠. 이제 스티로폴을 다 채웠고요. 깔망을 깔아줍니다. 잘 끼워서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굵은 마사돌을 밑에다가 깔아줍니다. 작은 이제 또 마사돌도 좀 깔아주면 좋고요. 그래야지 흙이 그 돌 사이로 많이 안 내려가요.
이제 요 이제 게발선인장을 이제 뽑아서 흙을 털어줄 겁니다. 굉장히 뿌리가 잘 내렸나 봐요. 잘 안 빠져요. 너무 싱싱하고 좋죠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건강하게 잘 자라서 다시 한번 더 해주고요. 이렇게 잘 안 빠져요. 제 뿌리가 정말 건강하게 잘 내렸어요. 배합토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소림 마사돌도 좀 섞여 있고, 상토만 있는 게 아니고, 배합토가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가 건강하게 잘 내렸나 봐요. 앞전에 게발선인장은 상토에만 이렇게 심어서 있어서 애들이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를 못해서 게발선인장이 다 시들었어요. 빨리빨리 털어줍니다. 너무 촘촘하게 있으니까 공간을 조금 벌려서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털어주고요. 이제 화분에다가 심어줄 겁니다. 이렇게 맞춰 보고요. 딱 맞죠? <laughs> 요건 모래인데요. 제가 시골 갔다가 강모래를 조금 가져와서 여기 비닐에다가 농약 가루를 조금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옥상에다가 한 일주일 두었어요. 그래야 벌레가 없어지거든요. 외부에서 들어오는 벌레를 없애야 돼요.
이렇게 해서 같이 섞어 줄 겁니다. 분갈이용 용토에다가 모래를 3분의 1만 섞어줍니다. 모래를 너무 많이 섞으면 뿌리가 따로 놀아요. 그러면 안 좋아요. 뿌리랑 이게 배합토랑 잘 융합이 잘 되어야 돼요. 그래야 뿌리가 건강하게 내릴 수가 있어요. 배합토를 넣어주고요. 겨울에도 분갈이 해서 온도를 15도 이상 계속 되게 하고요. 햇볕이 좀 드는 창가에 이렇게 계속 두면 적응을 잘한다고 제가 앞에 이야기했죠. 이렇게 이제 심어줍니다. 이렇게 건강한 게발선인장들은 또 이렇게 분갈이 해두면 적응을 또 잘 한답니다. 배합토를 넣어주고요. 게발선인장이 이게 올 때 굉장히 이게 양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중앙으로 탁 오므려 놨는데 그렇게 계속 키우면 통기성이 좀 안 좋아서 애들이 조금 안 좋아요. 약간 사이사이를 공간을 조금 두어야 돼요. 그래야 건강하게 잘 자라요. 이제 배합토를 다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위에 굵은 마사돌을 조금 깔아주면 지지대 역할도 하고요. 물 줄 때 흙이 푹푹 패이지도 않고 좋아요. 이거 마사돌을 씻어서 하면 좋아요. 이 마사돌에 흙가루가 굉장히 많이 묻어 있어요. 그러면 그게 진흙이 되어버려요. 진흙이 되어 있으면 화초 뿌리에 안 좋아요. 저는 마사돌을 양파망에 넣어서 씻는답니다. 1층에서 씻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하수구가 막혀서 큰일 납니다. 이렇게 이제 잘 마무리를 해주고요.
굉장히 풍성하죠. 이번 겨울에 또 꽃이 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 꽃 피는 주기가 굉장히 짧아서 좀 안 좋기는 한데요. 좀 서늘한 데서 꽃을 피우면 굉장히 오래 가요. 그리고 공기 정화에 굉장히 좋은 게발선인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꽃이 빨리 져도 얘를 그냥 키우고 있으면 공기 정화에 좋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하나씩 꼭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물을 요거는 이제 조금만 줄 거예요. 물을 계속 그동안 많이 먹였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만 주고요. 또 상태 봐가면서 물을 듬뿍 줄 겁니다. 꽃이 피어 있을 때의 모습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천사가 날아오는 모습입니다. 예쁘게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